아담이라는 사람의 칠 대손, 성경에 아담의 칠 대손이 누군가? 아니지. 십 대손이 노아야. 아, 아담의 칠 대손이 누구야? 에녹이야, 에녹. 삼백육십오 살을 살았어. 알았지? 삼백일 년, 우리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지? 이거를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다, 이 말이야. 내가 삼백육십이 년이지. 어, 에녹보다 삼 년이 적어. 삼백육십이 년 팔십팔 일. 그러니까 에녹보다 적죠? 네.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세 살았어. <laughs> 참 많이 살았죠? 어, 에녹의 아들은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어. 그걸 참고로 해요. 알았죠? 네. 그때는 나이가 상당히 다 많았어. 초창기에는. 그런데 나이가 왜 이렇게 줄었을까? 에, 지금처럼 이렇게 근심이 안 많았어. 알았죠? 근심을 많이 하면은 급격히 수명이 줄어들어 버려요. 알았죠? 어, 근심. 그러니까 이 사람의, 에, 내가 우리 성경에서는